안녕하세요. 제페티비입니다. 아, 여기 옆에 있는 분은 소개해 주시죠.
네.
소개, 소개해 주세요.
네.
저기요, 소개를 해줘야죠.
아, 여기 저기 사람들이 많아. 여기 잘 봐요.
아, 소개를 안 하고.
처음에는 이거
내가 오늘 한 게 아니라서.
잘 봐주세요.
오, 우와. 뭐죠?
다음에 처음 스킬. 먼저 다음 대상 가세요.
자, 이 얄라펀치로 이거 때려보겠습니다. 어, 싫은 데가 되죠?
때려봐요.
우와, 끄떡없습니다.
저요, 사십 퍼센트 감소네.
엄청납니다.
먼저 갈래요?
어,
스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거 저도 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방향키가 바뀌죠?
안 해도 돼요.
음, 음. 자, 이제 어디 갈 거인가요?
그 다음, 네, 그 다음 스킬 해보세요.
오, 렉이 좀 심하네?
네, 이따가도 여기까지. 그 다음 해보세요. 충격파, 저기 발사.
저 이거 얻었어요. 냠냠. 고무고무 열매. 핑. 끌어당깁니다. 자, 그럼 멀리에서도.
아, 저기 대표님.
네.
인쇄 가시고 다시 오세요.
으악!
이게 바로 오버소울이군.
엄청납니다.
<laughs> 재밌다. 아, 끝내면 안 되겠죠? 아직 바로 끝내면은 두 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은 대표님과 대결을 하겠는데, 대표님 그거, 그거 나오시죠?
네.
오늘 대표님이 뽑은 거. 저도 그러면 제가 뽑은 거 해야겠습니다.
네. 네. 자, 제가 뽑은 거는
어, 이건 오버.
그, 그 뭐지? 그 상자에서 나온 그, 그거요?
당연하죠. 그거 매매 아닙니다.
상, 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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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내가 방어력 더, 난 방어력이 있지. 메롱 메롱.
이 사람이 때리려 하는데? 아, 이 사람 방해하려 해. 니가 없애봐.
가세요. 아니, 나보다 센데? 나 저기 가서 있어라.
냠냠, 고무고무 열매.
땅땅땅땅.
에너지파.
야,
이상한 용용이의 그 다음에 토끼.
자, 끌어당겨 올게.
어우!
자, 엄청난 기술이죠?
아, 바, 잠만요. 저거의 방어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모르겠습니다.
응, 또 와.
오, 저거 방어력 쓰레기네. 저거보다요. 제가 이 차원에 오늘 놀다가, 아, 뒤는 보지 맙시다.
애매하. 이 사람이 자꾸 방해해서 전투를 못하겠네.
아, 맞다. 저희, 저희,
아, 근질근질하고 놀리는 거야?
아, 놀리는 거 화나네, 화.
일로 와.
<laughs> 죽었다.
뭐야, 저 거인 뭐야?
저거, 저거에 엄청 얻기 힘든데요. 어? 여기는 우리 땅.
저도 변신해보겠습니다. 변신! 창.
따라오시죠. 허수아비, 허수아비 아, 알죠? 허수아비에는 사람이 두 명이기 때문에 오세요. 네. 따라와요, 저. 알 수 있으니까.
거미 같아요.
만세!
<laughs> 어, 못생겼다. 나도 망세.
축배를, 축배를 들어.
야, 야, 저 사람 또 방해하러 왔다. 도망가자.
아, 네.
브레스. 빙.
네, 그 뭐지? 거, 우리가 공격 무기에서 싸우죠. 오시죠, 먼저. 먼저 때려요.
네, 알겠습니다.
됐어요. 때려요.
먼저 갑니다.
네.
일단은 두 개 먼저 하겠습니다. 이거 화염방사기랑
아이,
그리고 어, 어, 도망가자.
뭐지? 아, 이십이 단위는 빼드러기 슬래시.
어, 원래.
죄송해요, 대표님.
네.
죄송한 것 때문에 제가 웃긴 거를 하죠. 밍밍밍.
<laughs> 망사하는 거 봐. <coughs> 엄청 큰 사람이네?
아, 저거 퍼펙트 스사노예요.
어, 코가 엄, 엄청 거짓말 짓을 했으면 코가 길까요? <coughs> 아, 브레스. 어, 브레스.
네. 잠만요. 끄고 가요. 아, 맞다. 허수아비에서 만나죠. 오킹.
허수아비에 갈 거임?
아, 아니. 그러면 저희, 저희 그 뭐지? 거기 알죠?
어디요?
어, 안 까먹었죠? 그,
아,
쇠다리, 쇠다리, 거기에서 만나죠.
아, 네, 잠시만요. 자, 이제 결투장에 왔네요.
들어라.
어디 한번 저 먼저, 저 먼저 공격할게요. 어, 그래.
네. 괜찮아요, 전 어차피.
일로와, 이 거미야. 추격 파워.
아니요.
어, 엄청나. <laughs> 왜 이렇게 세요?
어, 아, 아, 다른 사람이 무슨 레이저 썼나? 어, 나가다.
당, 당신이 쏘면서 다시 거기로 가야겠다. 어, 뭐지? 어디가, 어디였더라? 길령인가 나?
어, 까먹지 마세요. 병원.
네.
그리고 언제 서, 선물 주는 노란 박스 아저씨.
이거 빈틈을 노려서 때린 거 보소?
네, 대체.
고무고무고무!
대표님 장난치지 마세요.
블랙홀!
아이고, 어둠어둠 열매. 저기, 제페님?
맞다?
이러면 유튜브 아니잖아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여기 있을게요.
혼나는 중.
강철 강화!
지금 제페님에게 혼나는 중. 죄송합니다, 제페님.
왜 날아 계셔요? 빨리 하세요. 아, 그래.
뭐, 여기, 그게 변신 아니잖아요. 그 변신이나 하세요. 장난치지 말고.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아까 그 거인? 이거?
네? 네, 먼저.
공격!
아, 저는요. 음, 뭘로 때려요?
레스빔. 제일 약한 걸로요.
어, 통으로 구워, 구워줄까요? 아, 통으로 구워주는 건 안 되겠고.
제일 약한 걸로 해주세요.
네, 제일 약한 게 주먹.
아플 것 같은데?
아니지?
이.
어! 이게 왜 주먹이야?
아, 제, 아, 잘못, 아, 잘못 썼어요. 이게 제일 약한 줄 알아서. 대표님이 약해서.
뭐?
아, 아니에요, 장난. 대표님에게 혼난.
나라. 어, 이 사람 고수인데?
어디? 초보냉. 때려. 너.
꼬물꼬물꼬물.
아, 진짜? 장난치지 마세요, 대표님.
아.
장난치지 마세요, 대표님. 대표님, 저 무서워요.
까물까물까물. 악마 열매.
오늘 대표님과 함께 놀 수 있어요. 대표님, 오시죠.
네.
키우면은 칼날. 미안해, 칼날 좀비. 음, 음, 음.
잠시만요. 자, 마지막으로 보스 대전을 하겠습니다.
사람이 들어왔네요. 일단 저 사람 먼저 맞게 하고 그냥 가게 하시죠.
와, 근데 너 이거 부럽다. 너 스킨.
전설이에요.
나는? 나는 이거 전설이야?
잠만요. 끝나고 나서 보러 가죠.
네. 마하반야. 주먹이 두 개네요?
저 지금 칼질하고 있는데 이상하네. 아, 먼저 초보 먼저 끝내죠. 일단 내 속도,
우와! 초보가 아니었다.
아유, 내 속도 돌려 돌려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언제, 언제 오는 거야?
됐다. 내 속도입니다. 이게 실제로 빠르게 다녀요. 엥. 아, 좋겠다. 오케이, 왔네요.
어, 왔다!
먼저 초보 먼저 끌리게 하죠. 아, 저기 대표님 알죠?
주먹 들기!
저한테 끌리게 하고.
네.
오케이, 끌렸다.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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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떨고 있고. 대표님 오세요.
네.
네. 아, 뭐야, 아직 안 죽었네, 지금.
빨리 부탁해.
죽게 하시죠. 여기, 여기.
아, 죽었어요.
아, 설마. 대표님. 아, 오늘 유튜브 각을
안 돼.
보셔야죠.
안 돼.
어, 그래서 오늘은 끝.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응, 잊지 않으셨죠?
왕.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야 돼요. 뿅.